요한 일서 오 장 십구 절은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것이 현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마지막 때에, 이 종말 때에 처한 상황이 바로 이렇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육체, 우리의 힘, 우리의 이 지식 생각으로 싸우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천국 열쇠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만으로 내 머리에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줄 알지만 예수님은 살아계신 생명이시고 영이신데 그 예수님을 지금 이 순간에 체험도 못하고 그냥 머릿속에 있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겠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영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관념으로 예수님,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것을 알면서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는 그 예수님의 앞에 가면 육안으로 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분이 부활 승천하시고 지금은 천상 사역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성령님이 임하셔야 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지금 우리 안에 와 계시기 때문에, 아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지만 왜 아무런 능력이 안 나타나느냐? 내 머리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생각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영이요 생명이십니다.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저 하늘에서 그냥 구경만 하고 계신 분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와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모두들 그분을 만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을 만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신이 죽어야 돼요. 그분이 나타나시려면 당신이 죽어야 됩니다. 당신의 생각, 당신의 감정, 이것은 실제도 아니고 진리도 아니고 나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내 생각으로, 내 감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믿고 내 생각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필요하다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나에게 나타나겠느냐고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맛볼 수 있겠느냐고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만 알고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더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더 열심히 말씀 보고 더 열심히 내가 내 힘으로 순종하면 축복받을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런 힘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내 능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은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의 생명을 내가 경험하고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나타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내가 믿습니다 해서 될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죽어야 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 우리 안에 계시는데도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네? 어떻게 하죠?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하신 말씀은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영이요 생명인 자신을 나타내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영이요 생명이신 하나님을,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데 우리는 그 말씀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이해하려 하고 그걸 믿습니다 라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받아들인 것은 어디에 있느냐? 내 머릿속에만 있는 거예요. 그분이 내 영 안에 오셔서 내 혼과 몸을 통치해야 되는데 그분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나는 나, 나 바로 그 거짓 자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려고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알면, 그렇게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예수님과 더 멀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더 아는 것이 아니라 더 알아가고자 하는 거짓 자를 죽여야 됩니다. 그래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란 말씀입니다. 아멘. 마귀의 하수인들은 나, 나 하는 그 거짓 자로 지가 노력해서 예수님을 믿는 건 줄 알고 예수님을 주인 삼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서 오죽하면 그 여자 무당 블루 엔젤은 아이디가 나, 나, 예요. 나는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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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이구, 야, 너 그러다 나병 걸려. 나, 나. 에이구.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가장 중요한 것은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면 전능자의 그늘 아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우리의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으면 마귀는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못 미칩니다. 마귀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신체를 통해서 우리를 통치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내 혼이 더 이상 내 생각과 감정과 신체를 나와 동일시하지 않고 내 혼이 하나님 영 안에 거할 때 마귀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마귀의 일들이 무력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자로 십자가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꾸짖었어요 할 때 마귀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제가 크리스찬인가 아닌가 잘 모르는데 십자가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full name으로 하며 조금 아는 것을 가지고 좀 많은 것이 능력인 줄 알고 나불나불나불나불 <laughs> 그러니까 아하, 저놈 아니 저년이 내가 잡아먹을 놈이구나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이런 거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늘 마귀가 이기잖아요.
그런 영화 많이 보지 마세요. 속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자로 그렇게 하니까 아무런 능력이 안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 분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마귀들은 꼼짝도 못합니다. 아멘. 뱀과 전갈을 짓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천국 열쇠를 주셨다니까요. 우리를 해할 자가 결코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아멘. 이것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시기 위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야 되는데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성령님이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건데 내가 가면 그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몇 날이 못 되어서 물이 아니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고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베드로만 해도 예수님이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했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고 오순절을 지나고 난 다음에 단순하게 고기나 잡는 보통 사람인 어부였었는데 그 진리의 영이신 성령으로부터 다운받은 것을 선포하니까 형제들이 그러면 우리는 어찌할꼬 회개가 터져 나온 것입니다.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그랬을 때 삼천 명이 돌아와 버렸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비밀에 감추어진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 그 비밀의 경륜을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셨죠. 그 예수님이 지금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오늘도 그 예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